네, 안녕하세요. 코인열공티비입니다. 본 영상을 클릭하고 들어오신 모든 분들께서는 올해 하시려는 모든 일이 슬슬 잘 풀릴 거라 믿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브리핑 드릴 코인은 아하토큰입니다. 아하토큰은 이십일 년 삼월 신고가 사십육 원을 달성한 뒤 등락을 반복하며 현재는 팔 원대에 거래되고 있는 알트코인입니다. 다른 알트코인들처럼 올해 삼월달 큰 거래량을 보이며 급등했지만 오월 코인 시장 하락에 맥없이 무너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사실 거래량이 없는 상태의 하락은 해당 코인의 악재로 보기는 어렵지만 결국 비트코인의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알트코인들의 현실이 안타까울 뿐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이만 팔천 달러대로 떨어졌고 전일 암호화폐 시장은 상당히 처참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아하토큰은 이십일선 위로 윗꼬리를 길게 남기며 양봉으로 마감했지만 이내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하토큰은 시총 이백칠십억 원대의 소규모 알트코인이며 업비트에서 백 퍼센트 거래되고 있는 김치코인입니다. 아하코인은 전문 분야를 질문하고 전문가들에게 답변을 받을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네이버 지식인과 유사하며 차이점이라면 일상적인 질문이 아닌 전문 분야의 질문으로 한정되며 답변을 해주는 사람들도 전문가입니다. 전문 지식에 대한 일반인의 접근이 과거보다 쉬워진 것은 사실인데요. 네이버 지식인에도 전문가 지식 답변들이 엑스퍼즈라는 이름으로 활동 중이고, 요새 이슈가 되고 있는 로톡은 변호사에 대한 접근을, 삼점삼은 세무에 대한 접근을 쉽게 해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더 자세하게 아하코인에 대해 설명하자면, 아하코인은 아하라는 서비스에서 발행된 코인입니다. 아하 서비스는 전문가들은 의사, 변호사, 심리학자, 세무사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아하 서비스는 주로 오프라인에서 상담받기 어렵거나 여건이 갖춰지지 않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아직 전문 분야에 대한 자유로운 질의응답에 여전히 사람들은 갈증을 느끼고 있는데요. 아직 틈새 시장이 존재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아하 서비스는 앞으로 잘 성장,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하코인을 보상받는 방법은 네이버 지식인 서비스의 내공을 아하 서비스에서는 아하코인으로 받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사용자가 블록체인 기술로 만들어진 아하 서비스 플랫폼에 올라온 질문에 괜찮은 답변을 제공하며 아하코인을 받는 것입니다.
아하 서비스는 누군가의 지식도 금전적으로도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여 유저들이 지식 공유 활동에 참여한 만큼 아하코인을 제공합니다. 아하 서비스는 다양한 카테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치과, 영양식단, 부동산, 심리상담, 반려동물 등은 다른 플랫폼에서는 제공하지 않았지만 아하에서는 현재 제공 중이기 때문에 상당한 수요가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신규 경쟁 플랫폼도 끊임없이 등장할 것이라 생각하고 있고 치열한 경쟁을 통하여 시장에서 부각받는 코인으로 크게 성장하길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